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하노이 회담 결렬 후 귀국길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트럼프를 걸어서 전화를 걸어서 워싱턴에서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에 초청했습니다. 양 정상 간의 7번째 한미 정상회담입니다. 미국 측에서는 은근히 한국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한 주가 한반도 비핵화 협상의 기로를 좌우할 중대한 국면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11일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어떠한 메시지를 내놓을지, 또 김정은 위원장 역시 11일 열리는 북한 최고인민회의에서 어떠한 입장을 밝힐지 주목된다 할 것입니다. 지난 하노이 회담에서 미국과 북한의 비핵화 해법이 상당한 간극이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미국 측은 빅데리 일괄 타결 방식을, 또 북한 측은 영변 핵폐기와 이에 상응하는 조치 등이 이루어지는 단계적인 비핵화 방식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가지고 가는 안은 과연 무엇일까요? 최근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Good enough deal이라고 불리는 북미 양측이 수긍할 수 있는 안이라고 하는데요. 이 북미 간 비핵화에 대한 포괄적 합의안을 이끌어내고 북미가 상호 신뢰 속에서 단계적인 조치를 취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setback이라고 하는 옵션으로 만약 북미 간 단계적 합의안이 이행되지 않을 때는 미국은 다시 제재 조치를 강화 복귀한다는 것입니다. 이 비핵화에 대한 포괄적 합의는 결국 비핵화의 최종 종착지, 즉 end statement인데요. 이 점은 최근 한미 외교 라인에서 일치를 보였다고 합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한 비핵화의 최종적인 정도를 말할 것입니다. 결국 문 대통령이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구체적으로 비핵화 최종 합의안을 조정해내고 향후 북측의 김정은 위원장을 설득하는 일이 남은 것이죠. 다음으로는 이 포괄적 로드맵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비핵화에 대한 속도입니다. 이는 결국 북한 측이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단계적 비핵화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북미 간의 굳건한 신뢰 없이는 합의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북미 간의 신뢰 정도는 매우 약하다는 것이 입증됐죠. 결국 한국 역할론이 여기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비핵화의 속도에 대해서 사실상 한국 측이 보증하고 또 관리한다는 것이죠. 이 사안은 한국 측이 미국과의 동맹적 수준에서의 신뢰가 확보되고 북한 측과는 민족적 수준에서의 상호 신뢰를 가져올 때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북미 간의 신뢰가 단기적으로 형성되기 어려운 상황에서 북미 양측이 핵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할 때는 결국 우리 한국 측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역할에 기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여튼 4월 이번 주가 한반도 평화의 분수령이 되어서 핵협상의 물꼬가 터지기를 기대합니다.